안녕하세요. 각 소속사를 대표하는 프로 기사들이 열띤 승부를 펼치는 옥간앱의 3회 프로기전의 시간입니다.
천마팀이 7대 0으로 미슬로 팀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미슬로 팀은 2회전에서 점수승 이상을 해주어야 본선 2라운드에 진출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선수 인사를 시작으로 신중하게 경기 시작합니다.
귀마 대 원악마.
네.
오늘 이병현 선수가 어떻게 공격을 이어갈지, 또 고병수 선수 이에 맞서서 어떻게 방어 전략을 펼치면서 역공을 펼칠지, 이런 부분에 좀 주안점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병현 선수는 전에 팀이 이겼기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안정돼 있는 상태일 것 같고요. 고병수 선수 사실 꼭 승을 해야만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승리를 이끌어야 되는데 랭킹이 낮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병현 선수가 랭킹이 더 높기 때문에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병현 선수가 더 유리하다고 조심스럽게 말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무조건 승리를 이끌어야 되는 고병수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 재밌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중앙을 진출하면서 좌진병 양등놀이 증수죠?
네.
양극 방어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바로 국 내리나요?
나올지 고병수 선수.
아, 살을 넣네요.
네.
그럼 좌진 쪽에 있는 병을 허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상을 취했고요.
원악마 장기에서 초반전에 상양병 공격 당하면 굉장히 불리한데요. 좌진 쪽에서 먼저 중앙상으로 양병을 취해버리려고 하는 이병현 선수. 병 하나를 취하는 걸 앞둬놓고 잠시 생각이 잠겼습니다.
네.
취하나요? 네, 취합니다.
자, 현재 스코어 69.5 대 69점입니다.
좌진 쪽이 무너졌기 때문에 계속 이제 좌진 쪽으로 공격 집중할 것 같고요. 일단은 고병수 선수 초의 궁이 좌진궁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좌사슬 쪽에 한포 배치하면서 압박감 주는 거고요.
자, 이병현 선수 지금 고민이 되고 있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공격을 이어가려면 포가 넘어가는 수가 있네요.
네.
차가 차차대 또 이루어지면서 또 좌변의 병이 또 고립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고요. 아니면 지금 좌사열 쪽에 있는 한의 포가 지금 초의 궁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저 부분에 대한 수비책 또는 상대의 역공 부분들을 지금 고려를 하고 있는 수읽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초의 차가 상을 취했고요.
아, 차대차를 안 하네요.
네.
저렇게 되면은 좌변 쪽에 있는 병이 계속 고립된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저기서는 바로 차대차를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고병수 선수 현재 집중하고 있는 모습, 걱정이 앞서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비교적 여유로워 보이지만 그래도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어떻게 경기를 이어나갈지 지켜보겠습니다.
차가 두 칸 올라선 것보다는 차대차를 바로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았는데,
네.
근데 차대차를 안 한 것은 좌변 쪽에 있는 병이 묶이더라도 3선에 올라선 좌변에 있는 한의 차가 우측으로 좌사절 쪽으로 배치하면서 좌사절 쪽에 초의 궁에 있는 위치, 그쪽에 힘을 실어가는 전략을 구사하겠다는 의도가 좀 강해 보이고요.
네.
일단은 좌진 쪽, 좌사절 쪽에 초의 진영이 궁성 쪽이 아무래도 불안하니까 중앙 쪽을 당기면서 수비 보강하죠.
네.
초에서 중앙마 진출해서 공격을 더 한번 시도해 볼 수는 있겠는데 그 공격이 유효타가 발생할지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변에 있는 이 한의 차가 있어서요. 중앙마가 설사 진출해서 이런 자리를 간다고 하더라도요. 차의 견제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의치가 않고요. 일단 그것보다는 초에서는 판단을 지금 아무래도 어느 정도 이제 기물의 이익을 많이 받고요. 그렇기 때문에 형태의 안정화를 위해서 일단 조를 중앙으로 모으는 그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합졸.
한에서는 이제 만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말을 진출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상대를 계속 압박하는 형태로 이어가는 거죠.
네.
예, 우진 쪽 병 황금 올렸습니다.
우진 쪽의 상황은 어떤가요?
우진 쪽은 한의 기물이 많이 있어서 한의 기세가 우진 쪽에서는 더 강하다고 보여지는데요. 그 초의 궁의 포지션이 좌진 쪽으로 빠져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우진 쪽을 허물고 그 공격의 흐름을 좌진으로 이어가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린다고 좀 분석이 되어집니다.
그렇군요. 지금 현재 그럼 이병현 선수 쪽이 더 유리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자, 차가 진출을 했는데 고병수 선수 어떻게 대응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수비 모드로 전환했죠. 이병현 선수. 초반전에 거세게 공격 화끈하게 하고요.
네.
그 다음에 확실하게 이제 득 본 다음에 수비 모드로 전환한 겁니다.
네. 현재 기물 점수 차이가 좀 있습니다.
네.
66.5 대 69점 기록하고 있는데 두 선수 모두 공격형인데 고병수 선수 공격을 하다가 이렇게 된 건가요? 아니면 좀 수비를 하다가 이렇게 된 건가요?
처음에 수비하다가요, 좌진 쪽에 있는 병을 너무 쉽게 내어주는 부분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원래는 그 의도가 중앙상이 좌진역에 있는 병 취했을 때 우진 쪽에 있는 한의 차가 초에 3선으로 투입하는 전략을 구사하려고 했는데 이병현 선수의 궁이 좌중궁으로 돌아가면서 그 수를 무력화시키면서 좌진 쪽으로 압박해버리니까 좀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두 선수 경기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천만의 이병현 선수는 빅승, 점수승만 하더라도 팀을 이제 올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큰 무리한 수를 두지는 않을 것 같고요. 지금 고병수 선수는 점수패를 하면 팀이 떨어집니다. 무조건 점수승 또는 완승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거센 공격의 흐름을 만들어내기 위해 좀 노력을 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고병수 선수의 또 랭킹이 낮기 때문에 그 이병현 선수에 대한 위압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무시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런 부분들까지도 영향을 받지 않는 부분에 대한 컨트롤이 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네. 네. 사실 게임을 하다 보면 또 기선제압이라고 하잖아요. 또 상대의 기에 눌리면 안 된다는 그런 게 또 게임에서 중요한 일일 것 같은데요. 고병수 선수 압박감을 이겨내고 이번 대국을 또 승리로 이끌어낼 수 있을지 지켜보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초회차 우진병 걸었는데요. 병을 당길지 아니면 차가 지킬지, 차가 지키더라도 두 칸 들어서 지킬지 한 칸 올라서 지킬지인데요. 한 칸 올라서서 병을 지키는 것은 병이 묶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 칸 들어서서 차가 두 칸 들어서서 병을 지키는 형태가 좋고요. 병을 당겨서 지키는 거는 좌사줄에 있는 초의 진영으로 침투한 한의 마의 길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협소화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가 두 칸 들어서서 병을 지켰습니다. 말을 쫓는다 그러면은 이 마가 우사줄에 있는 조를 취했을 때 이쪽 좌사줄에 있는 벽이 굉장히 얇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졸루다가 말을 취하면은 포에 의해서 또 산까지 제압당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부담되기 때문에 말을 쫓고는 싶지만 쫓지를 못하는 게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요. 경기에서 지더라도요, 패자 부활전이 있기 때문에 또 안정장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본선 라운드에서 올라가는 게 좀 부담감 덜 하겠죠.
기물상으로는 초에서 유리하고요. 형태적으로도 초에서 다소 유리한 모습은 보이나 좌사슬 쪽에서의 그 한의 포의 배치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초의 궁성이 지금 완전한 안궁이 된 건 아니거든요. 약간 안궁은 되었지만 궁이 약간 좌중궁 형태로 약간 벽이 얇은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진 쪽에 있는 벽들이 허물어진다면은 그 좌사졸 라인에서 한의 포가 강력한 힘을 발휘해서 초의 압박 줄 수 있는 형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으로 지금 좌사졸 라인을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가 한 포인트 정도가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진 쪽에 있는 병을 투입시켜 가지고 벽을 조금씩 허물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졸들의 배치, 이 졸들의 배치가 이쪽 양쪽에 좌진 쪽에 있는 졸과 중앙졸의 이 양쪽의 졸이 이 귀 윗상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한쪽만 해도 틀어진다면요, 만약에 중앙 쪽에 있는 졸이 틀어진다면 이 좌사졸에 있는 마로 이 우진 쪽에 있는 졸을 타격함으로 인해서 졸을 벌림으로 인해 가지고 이쪽 벽이 얇아지기 때문에 이 귀 윗상을 포로 타격할 수가 있고요. 또 우사졸 쪽에 있는 만약에 졸을, 그러니까 좌사졸 쪽, 좌진 쪽에 있는 졸이 띄어졌을 경우에는 이 귀 윗 마로다가 우사졸 쪽에 있는 졸을 타격하면서 이 졸을 벌림으로 인해 가지고 또 이 귀 윗상을 이 뒷공간에 있는 포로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쉽게 이제 이쪽이 무너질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양쪽의 졸이 지금 보강하고 있는 형태로 수비를 하기 때문에 지금 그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초에 이병현 선수 전수는 안궁을 했는데 이번에는 어떤 수로 대응을 할지. 자, 포가 넘어갔습니다.